더불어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과 명태균 씨 사이의 통화 녹음 음성을 공개하면서 파장이 일고 있는 가운데 김상호 전 이재명 대표 공보특보단장이 해당 녹음 파일을 제공한 정황이 한 언론사 카메라에 포착됐습니다. 또한 명태균 씨는 더불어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과 자신의 통화 녹취를 공개한 것과 관련해 중간에 내용은 하나도 없지 않느냐며 짜집기 의혹을 제기했는데요. 특히 명 씨는 휴대폰 등 증거들을 아버지 산소에 묻어놨다면서 오늘 다 불지르러 간다는 말도 했습니다. 그러면서 향후 언론과의 접촉을 하지 않을 것임을 시사했습니다. 관련 소식 잠시 후 보도합니다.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입니다. 자, 오늘 다른 방송에서도 전해드렸습니다만 더불어민주당이 윤석열 대통령과 명씨가 나눈 대화로 추정되는 통화 녹취 파일을 공개하면서 자, 오늘 정치권이 꽤 시끄러운 상황입니다. 자, 이와 관련해 명씨는 자신이 민주당에 이 녹취 파일을 제공한 적이 없고 녹음을 제공한 사람은 자신이 고용한 A씨로 추정된다 이렇게 밝혔는데요. 자, 이 녹취록의 입수 배경에 대해서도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그 단서가 될 만한 정황이 포착됐습니다. 김상호 전 이재명 대표 공보특보단장이 해당 녹음 파일을 제공한 정황이 국제신문 취재에 포착됐습니다. 녹음 파일명에는 이준석 명태균 대화도 들어가 있었는데 2022년 재보궐선거 당시 국민의힘 당대표였던 이준석 개혁신당 의원과 명씨와의 대화 파일로 추정됩니다. 자, 오늘 국회 운영위원회의에서 민주당 노종면 원내대변인이 김 단장과 텔레그램 메시지를 주고받는 장면이 포착이 됐는데 김 전 단장은 명태균 정국전 이준석 명태균 대화 파일을 노 의원에게 전달했고, 자, 이에 노 의원이 기자회견하고 파일 공개했다, 고생하셨다라고 답을 합니다. 자, 이에 김 전 단장은 예상보다 일찍 공개가 돼 제보자가 놀란 듯도 한데 오늘 중으로 최대한 빨리 나머지 자료 확보도 하도록 하겠다라고 적었습니다. 김 전 단장이 제보자로부터 녹취 파일을 받아 노 의원에게 전달한 것으로 보여지는데요. 나머지 자료도 확보하도록 하겠다라는 말에 비춰보면 지금도 그 작업이 진행 중인 것으로 보여집니다. 다만 이준석 명태균 대화의 경우에는 인물 이름을 특정할 수 있지만 명태균 정국전으로 지정된 파일에서 정국전이 무엇을 뜻하는지 자, 이건 파악하기 어려워 보입니다.
자, 어쨌든 이런 경위를 거쳐 민주당이 녹취 파일을 공개한 듯한데, 자, 그런데 짜집기 논란이 제기가 됐습니다. 녹취 파일의 당사자인 명씨로부터 짜집기 의혹이 제기된 것인데요. 명씨는 중간에 내용은 하나도 없지 않느냐라면서 내가 민주당에 제공한 적이 없고 녹음을 제공한 사람은 내가 고용한 A씨로 추정이 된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이게 맞다면 이 A씨가 민주당 쪽과 접촉해서 자, 이게 공개가 됐다는 것인데요. 민주당이 공개한 녹취에는 그 녹취 중 일부라는 게, 민주당이 공개한 녹취는 그 녹취 중 일부라는 게 명씨의 설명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서 명씨는 대통령과 한두 번 통화한 게 아닌데 어떻게 다 기억하냐며 중간의 내용은 하나도 없지 않냐, 걔가 녹음을 못했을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명씨는 TV조선에도 녹취는 자신과 함께 일했던 A씨가 한 것으로 보인다고 추정하면서 자신과 대통령과의 통화 녹음 중 A씨가 일부만 녹음을 했다, 일부가 잘려 녹음을 다 하지 못한 것이다 라고 주장했습니다. 또 그 잘린 내용이 무엇인지 묻는 질문에는 당에서 다 알아서 하겠다는 내용이라고 밝혔는데요. 명씨는 당시 대통령이 공천에 무슨 영향을 주었냐, 대통령이 당이 말이 많다고 말하며 녹취가 끝나지 않았냐라며 원래 공천 기준은 대선의 기여도가 아니겠느냐라면서 윤석열 대통령의 공천 관여는 없다는 취지로 말했습니다. 자, 일단 앞서 다른 방송에서도 자세히 설명을 해드렸습니다만 당시 통화 시점이 윤석열 당선인 신분이었고 대통령 신분이 아닌 당선인 신분이었고 녹취록 외에 다른 증거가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민주당이 주장하는 것처럼 탄핵 사유가 된다던가 수사의 대상이 된다던가 법적 문제가 있다던가 이런 것은 전혀 아닙니다. 하지만 선전선동에 매우 능한 민주당이라는 점에서 자, 이게 대중들에게 어떻게 인식이 되고 어떻게 여론이 형성이 될지 이건 좀 우려스러운 부분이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 이런 가운데 명씨가 오늘 굉장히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자, 먼저 오늘 검찰이 명태균 씨 집을 압수수색했습니다. 자, 오늘이 두 번째인데요. 자, 지난달부터 검찰은 본격적인 수사를 시작해 강혜경 씨를 7차례, 그리고 미래한국연구소 대표인 김태열 씨를 3차례 조사를 했고, 이들에게 돈을 주고 지난 지방선거에서 공천을 받으려고 했던 배모 씨와 이모 씨도 최근 소환 조사했습니다. 따라서 남은 사람은 이제 김영선 전 의원과 명태균 씨뿐인데 압수물을 분석한 후에 소환하는 게 보통이기 때문에 명 씨에 대한 검찰의 소환이 임박했다는 전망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런 상황에서 명씨가 오늘 정말 매우 의미심장한 말을 했습니다. 자, 아시다시피 명씨는 대통령과 영부인과의 친분을 과시하면서 통화 녹취와 메시지 대화 캡처본 등 무수한 증거가 자신의 휴대폰 속에 들어있다는 취지로 말을 해왔지요. 자, 심지어는 변호사도 필요 없다, 휴대폰이 내 변호사라고 말할 정도였는데요. 그런데 돌연 그런 명씨가 자, 이 휴대전화를 없애버리겠다는 폭탄 발언을 했습니다. 명씨는 휴대폰 등 증거들을 아버지 묘소에 묻어놓으면 제일 안전하기 때문에 묻어놨다라며 오늘 다 불질러 간다. 불 지르고 치워버린 다음에 내가 죄 지은 거 있으면 감수할 것이라고 했습니다. 자, 그간 명씨가 워낙 많은 말들을 언론에 늘어놓았고 언론의 명씨에 대한 주목도가 상당히 컸기 때문에 명씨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비중 있게 보도되어 왔었는데요. 자, 명씨가 언론에 한 여러 말들 중에 가장 일관성이 있었던 건 바로 휴대폰과 관련한 말이었습니다. 자신의 휴대폰에 뭔가 정말 대단한 것들이 들어가 있고, 자, 이게 공개가 되면 마치 세상이 뒤집힐 것처럼 말해놓고 이제 와서 그 중요한 휴대폰을 불태워 버리겠다. 아, 참 상식적으로 이해가 되질 않죠. 자, 그리고 또 다른 의미심장한 발언을 내놓기도 했는데, 언론을 가지고 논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그간 명씨는 언론과의 접촉을 정말 많이 해왔습니다. 자고 일어나면 조간신문이나 포털 등에 명씨가 이런 말을 했다, 저런 말을 했다, 누구와 관련된 말을 했다, 뭐 이런 뉴스들이 아마 한 달 동안은 지속된 것 같은데, 그랬던 명씨가 돌연 그동안 고마웠다, 그동안 고마웠다라며 향후 언론과 접촉을 삼갈 것임을 암시하기도 했습니다. 자, 워낙 뭐 속을 알 수 없는 사람이고 상식 이외의 발언들을 많이 했던 명태균 씨이기에, 자, 오늘 발언이 내일 가면, 내일 아침에 또 일어나면 어떻게 뒤집힐지는 모르겠으나, 자, 오늘 발언만 놓고 보면 뭔가 좀 체념했나? 뭐 이런 느낌이 듭니다. 지금까지 저는 자유대한민국을 수호하는 뉴스데일리베스트 민앵커였습니다.
함께해요. 뉴스데일리베스트.